네, 안녕하십니까. 성공확언 백오십 일째입니다. 오늘 드릴 말씀은 음, 자기인식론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. 자기인식. 음, 자기인식이란 무엇일까 생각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? 혹시? 음, 제가 세 가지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. 첫 번째는 나는 진짜 뭘 하고 싶은 사람인가 생각해 보시고, 두 번째는 나는 어떤 상황에 가장 사람다운가, 그리고 세 번째는 음, 어떤 일을 할 때 가장 나다운가. 어, 우린 살아가면서 이런 거에 대한 음, 정답을 찾으려고도 하고, 또 질문에 대한 답변도 좀 찾아보면서 아, 내가 과연 이렇게 태어나서 어떤 것을 하고 어떤 일을 하면서 보람을 찾고 삶의 의미를 어, 또 투영해서 자꾸 내가 살아가는 활력을 얻기 위해 무엇을 노력하는가, 이것을 생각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음, 어떤 분들은 그냥 다람쥐 쳇바퀴 돌듯, 돌듯 그냥 사시는 분들이 있죠. 어, 아무런 생각도 없이 그냥 정해진 나의 하루 루틴을 의해서 그냥 아침에 일어나고 깨어나고 어, 그냥 회사를 가고 퇴근하고 또 자고, 이게 계속 반복이 된단 말이에요. 근데 무언가 좀 생각을 하면서 어, 삶의 의미도 좀 찾아보고 어, 어떻게 살아야 좋을지도 어, 고민하고 사색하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서 오늘 이 세 가지 질문을 좀 드려봤어요. 저도 지금 계속 어떤 의미를 좀 찾아가면서 살아야 될지도 고민을 좀 하는 중인데 어, 찾은 것 같기도 하고 안 찾은 것 같기도 하고 저는 그렇습니다. 음, 오늘은 요 세 가지 그냥 질문을 한번 드려보는 걸로 어, 영상을 좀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음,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행복하십시오. 나는 금융범죄 전문가가 됐다. 많은 이들 앞에서 강연을 했다. 책을 썼다. 감사합니다.